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똑똑하게 투자하는 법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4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 주셔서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만한 코인 이런 식으로 남겨 드렸고요. 코인은 아비트럼 추천 드렸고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가 2,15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는 3,225원에 진입하자마자 걸어두시라는 말씀 드렸는데 거기가 딱50% 익절 구간 자리였어요. 그리고 손절가는 매수 근거가 되는 추세선이 이탈되는 기준인 2,100원으로 잡았을 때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수익 볼거 대비해서 얻을 게 많은 자리여서 비중은 최대한 100% 들어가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를 보시면 이전 상승 추세선과 다시 맞닿는 자리였기도 하고 이미 이전 최고점을 뚫어졌기 때문에 조정을 다시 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전부터 이어져왔던 추세선에 다시 닿는 자리, 이 가격대인 2,150원에 매수 걸어두라고 했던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문자 남겨주셨을 때가 바로 이때 1월 4일이었고. 말씀드린 대로 그때 기준으로 다시 추세선에 닿는 부분이었기도 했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2.9점을 이미 뚫은 상황이라서 더 이상 매물대로 매도가를 설정할 차트적인 근거가 없어서 단순하게 50% 수익 지점인 3,225원에 걸어뒀고요. 보시는 대로 매도 또한 최근에 체결됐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아비트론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50%로 단타 수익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아비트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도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어차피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 실시간 타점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대응 받으시면서 유리하게 하시면 돈 많이 받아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리스크 없이 수익 보시는 방법도 말씀드릴 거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렘 같은 경우에는 3년 전 찍었던 최고점 약1 0 0 0원 부근을 지금까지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3년간 조정만을 받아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조정이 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잠재가 엄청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듯이 지금 꾸준히 상승폭이 진행 중입니다. 아마 저번 영상에서 같이 렘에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 조금이나마 작은 수익으로 재미좀 보셨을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상승을 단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점을 오히려 저희 팀에서는 주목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 심지어 지금은 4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특수한 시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시기. 단계 abc 파동으로 상승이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지금 뱀 뿐만 아니라 최근 2년 동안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해서 대부분 알트코인들 전부 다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까지 내려 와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요즘에 제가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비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제 다가올 4월부터는 비트코인 발행량 가능량이 반토막이 난다 라는 거고 그 말은 비트코인조차 도 최소 2배 이상은 그 가치가 희귀 해지는 순간이 결국 온다라는 건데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에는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기에 정말 좋은 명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비교도 안될 만큼 기대 수익 자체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우리가 가상화폐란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상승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부터 앞으로 나와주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분명히 내매 경우에도 당연히 이0.5%약천원 부근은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가격 대비 약 17배 정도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고. 자 여러분 내 계좌 대비 약1600% 이상의 수익을 이콘 하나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건데 이런 말도 안 되는 투자 기회가 어디 있을까요? 물론 추후 차트 흐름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분석이 바뀔 수도 있고 진입타좀더 급하게 들어갈 때도 있기 때문에 꼭 아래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시고요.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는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순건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뭐라도 해보려고 노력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으로 보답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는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죄송하지만 당연히 누군가를 돈을 잃어줘야지 우리처럼 돈을 벌수 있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특히 저번 상승장을 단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전 상승장 때처럼 할까 말까 다큰 수익 놓치는 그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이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이밍 드리는 거니까 이런 실시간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꼭 좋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사이트가 김프가라는 사이트고 아시는 분은 아실텐데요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김프라는 말은 김치 프리미엄 이라는 말이 줄임말이고 보통은 해외거래소 보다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에서 가격이 더 비쌀 때 김프가 있다 김프가 꼈다라고 흔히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외 거래소 포함하여 전 세계 수많은 거래소가 있는데 아무리 같은 코인이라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모든 거래소에서 그 코인 가격이 100% 같을 수가 없습니다. 즉 결국에는 같은 코인이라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발생한다라는 건데 그 시세 갭을 맞추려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서 갖다 팔게 되면 점점 그 시세가 평준화가 될 텐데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김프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캡처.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요 헤데라라는 코인이 지금 거의 플러스 5%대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바이낸스라는 해외 거래소에서 헤데라 코인을 사서 업비트로 옮겨서 갖다 팔기만 해도 5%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억원치 사서 김프 매매하면 500만원 을 순식간에 리스크 없이 볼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지금은 아직 그렇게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3%에서 5%대 정도의 변동은 해외에서 사서 옮기는 동안 김프가 다 빠질 수 있는 정도기 때문에 이 정도 김프에서는 김프 매매를 추천드리지 않구요 보통 김프가 많이 껴서 30%에서 40% 김프가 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다같이 김프 매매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그렇게 대응받아서 김품매매 해보고 싶다. 또는 나는 해외거래소에 아이디도 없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하나하나 상세히 다 알려드리고 김프가 많이 낄 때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신호도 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똑똑하게 수익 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